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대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오늘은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크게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눈에 보이고 또 우리가 손으로 잡을 수 있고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육적이고 물질적인 부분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고 손으로 만질 수는 없지만은 우리의 가슴으로 느낄 수 있고 또 우리의 영적인 눈, 즉 영안으로 볼 수 있는 영적인 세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심으로 인하여 다른 피조물과는 차별되게 영적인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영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고 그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육적이고 물질적인 세상에 대해서만 인정을 하고 그러한 물질적인 성공만을 추구해 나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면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아예 무시하거나 부정하는 듯한 태도를 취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세상이 눈에 보이는 것만이 전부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보다 더 자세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것들을 희구합니다. 더 좋은 집을 갖고 싶어하고 더 멋진 차를 원하고 또 좋은 옷을 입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이런 물질적인 것을 소유한다는 것이 궁극적으로 무엇을 하기 위한 것일까요? 우리가 그런 물질을 갖는다라는 것은 그 물질을 통해서 우리가 만족함을 얻고자 하고 궁극적으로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추구하는 목적은 결국은 행복일 겁니다. 그런데 행복이라는 것은 드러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느낌이 오는 그것이 행복이지 이것이 행복이다라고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또 우리는 살아가면서 좋은 인간관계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과 사귐을 갖고 싶어하고 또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인간관계를 넓히고 좋은 인간관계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친밀감 내지는 사랑일 겁니다. 결국 그런 사랑이라는 것도 어떤 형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관계 속에서 느끼는 그 감정이죠. 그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우리가 아주 극단적인 위기에 처했을 때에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옵니까? 그것은 바로 언젠가는 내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이겨나가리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결국은 이 희망도 눈에 보이지 않는 거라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이처럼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행복도 사랑도 희망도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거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이 땅에는 곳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미얀마에서는 군부 쿠데타로 인해서 수많은 백성들이 총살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 아프리카나 중동이나 곳곳에서 내전이 일어나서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습니다. 그런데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이런 전쟁을 통해서 죽어가는 사람들과 어느 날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서 그 지진으로 인해서 죽는 사람의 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전에 도호쿠 지진이라는 일본 대지진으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몇십만 명입니다. 지진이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 땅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그 지진으로 인해서 일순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공포영화를 보잖아요. 그죠? 근데 공포영화 속에서 가장 공포스러운 게 뭔지 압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데 두려움을 느끼는 겁니다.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한 그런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결국 우리에게 있어서 삶에 있어서 보이는 것보다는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강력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근본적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영적인 존재로 지었습니다. 그 영적인 부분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죠. 성경에 보면은 이 성령의 활동과 관련해서 몇 가지 예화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열왕기 상에 보면은 아합 왕 시대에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와 대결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때 엘리야는 한 명이었지만은 바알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었고 아세라 선지자는 사백 명이었습니다. 즉 일 대 팔백오십의 대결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그 제단이 불살라짐과 동시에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가 다 일시에 불에 타 죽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성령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보면은 사도행전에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에 천사가 그를 데리고 옥을 나오게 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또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을 때에 찬송하고 기도할 때에 옥문이 열려지고 그가 발에 찼던 착고가 다 풀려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위기에 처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적인 힘을 통해서 그들을 구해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도 아람 왕의 군대가 엘리사를 둘러쳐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군대보다 훨씬 많은 불말과 불병거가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그들을 쭉 이렇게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우리가 한 번 더 살펴봐야 될 것은 그런 하나님이 보내신 불말과 불병거가 있었지만은 영적인 눈을 떴던 엘리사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었지만은 영적인 눈을 뜨지 못했던 그의 사환인 게하시는 그 모습을 볼 수 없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있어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백성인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영적인 눈에 대해서 우리가 떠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영적인 분별력을 갖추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인 부분을 떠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이 세상 사람들은 영적인 부분을 무시하고 영적인 부분을 부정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만 추구해 나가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이 세상에 있어서 가장 힘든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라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무너져 버린다면 우리는 악의 구렁텅이로 떨어져 버리고 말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보면은 그렇게 믿음에 신실하던 어떤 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실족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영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실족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도래하기 전까지는 악한 영들의 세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공중권세 잡은 악의 세력들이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닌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차하는 순간 우리는 영적인 부분에서 패퇴되고 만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정말 기도의 생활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명심해야 된다는 거죠. 또 하나는 육적이고 물질적인 이 세상은 어느 순간 다 소멸되고 없어집니다. 이 세상에서 속한 모든 것들은 때가 되면 다 없어질 것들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속한 영의 세계는 영원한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분명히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있고 하나님이신 영이신 하나님의 세계, 영적인 세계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영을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를 보고 바라보 달려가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걸 잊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힘들고 이렇게 살아왔지만은 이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이 땅이 아니라 이 땅은 다 버려두고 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한 믿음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불말과 불병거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속에 얼마나 힘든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지 우리를 일깨워 주시고 영적 분별력을 주셔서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껍데기가 아닌 정말 그 속에 치열한 전투 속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늘나라가 우리 것임을 깨닫고 영적인 부분에서 온전히 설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